안녕하세요, 김우지입니다. 음, 오늘은 물감놀이 활동이에요. 빨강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슈퍼윙스, 파란 같이 날아서 많이 끝까지 빠바바바 고고 세계로 고고 있지 너는 고고 슈퍼윙스.
희진이 무슨 색깔이야? 알록달록 색깔이네?
저도 알록달록 색깔. 슈퍼윙스가 아주 멋져서요. 갈색이나 색깔 이런 거 엄청 많거든요. 저는 물감 하는 사람들이 아주 좋거든요. 아, 야야야, 야야야야야.
우진아, 느낌이 어때?
엄청 재밌는데. 음, 나보다 엄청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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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떼어세요. 됐다.
엄마 짜잔, 내 거는 엄청 크지요? 내 거 맞아요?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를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지금 지금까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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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빨간색 멋지다. 자, 보라색. 짜잔! 수수배 엄청 크지도. 저기 지동질가 지동가 우와 무슨 지동가 지도 왔다. 무슨 지동가.
응. 찌.
까꿍.
Waar is mijn schoen? Waar is de andere? 우지, 와, 우지.
왜 잘했어, 형아?
응, 응.
우진이 형아 잘했어? 우와.
형아가.
형아 거?
응. 형아 잘 만들었다 해야지. 형, 내가 멋있게 만든 선물이야. 내 선물이야. 엄마, 저 전시하고 싶어요. 어, 내 걸 가져갔어. 이거 완성.
우진 하나씩 넘겨가면서 소개시켜주세요. 와, 우진 이건 뭐예요?
짜잔. 이거 스티커 손바닥. 분수, 분수, 비행기, 지렁이,
이거는, 이건, 이거는,
슈슈뱀, 폭풍.
이거는.